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립선 방광 살리는 TV 일중한의원 손기정 원장입니다. 소변 때문에 외출을 못한다. 2시간짜리 영화 한 편을 보기가 겁난다. 장거리 여행은 꿈도 못 꾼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평범한 일상이 과민성 방광 환자들에게는 그야말로 공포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이번 시간은 과민성 방광 예방 그리고 재발을 막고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한 생활관리 요령에 대해서 소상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소변을 오래 참은 적이 있거나 평소에 소변을 오래 참는 습관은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소변을 참으면 방광 근육이 지나치게 늘어나서 이것이 장기적으로 반복되면 방광 기능이 약해져서 예민해지고 소변이 조금만 차도 뇨의를 느끼고 소변량도 적고 방광 근육의 수축력이 약해지면서 소변이 시원치 않고 또 소변을 참지 못하는 절박뇨 증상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방광염의 치료와 재발 방지를 위해서 다음 5가지 생활관리를 꼭 기억했다가 실천하시면 소변 증상이 좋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치료 과정에서도 효과를 높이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과민성 방광으로 고생하거나 평소 소변이 불편한 분들은 무심코 마시는 커피 한 잔이나 맥주 한 잔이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미국 비뇨기학회 자료에 따르면 실험용 쥐에게 카페인을 투여했더니 소변량은 늘지 않았지만 배뇨 횟수가 60%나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방광을 자극해서 소변량이 많지 않은데도 배출 신호를 보냅니다. 같은 이치로 탄산음료, 오렌지, 배, 사과 등 과일 주스나 맵고 자극적인 음식 섭취도 줄여야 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을 줄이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체중이 지나치게 많이 나가거나 특히 복부 비만인 경우 복강 내에 쌓인 지방들이 방광에 압력을 줘서 방광에 소변이 충분히 차지 않았는데도 뇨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평소 소변을 반복적으로 또는 오랜 시간 참는 것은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소변을 오래 참으면 방광 기능이 약해지고 예민해져서 과민성 방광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민성 방광 치료를 하시는 분들께 꼭 권해드리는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이 있는데요. 골반 저근육을 강화시켜서 방광 기능이 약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위를 보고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소변 증상 개선뿐만 아니라 성기능과 엉덩이, 허리 주변의 근육의 힘을 높이는 데도 아주 유용한 운동입니다. 더운 여름철 물을 많이 마셔서 소변을 보러 자주 가면 이후에는 물을 조금만 마셔도 소변을 자주 가는 습관이 생깁니다. 반대로 추운 겨울에는 물을 적게 마시는데 이렇게 수분 섭취가 너무 적으면 소변이 방광 내에 심하게 농축돼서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하루 2리터 정도 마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과민성 방광 환자분들은 하루 총 수분 섭취량을 하루 1리터 내외면 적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 한약재를 활용한 전통 한방치료와 생활관리, 이 두 가지를 꼭 지키시면 과민성 방광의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여러분을 밝고 긍정적인 일상으로 이끌어 드릴 것입니다. 30년 가까이 임상치료를 하면서 수많은 환자들이 치료 후에 이제 좀 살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한마디가 한의사로서 저희 보람이자 인생의 기쁨입니다. 진심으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